한전산업 한미반도체 오랜만입니다. 대명에너지도 오랜만이네요. 한전산업 보도록 합니다. 우리 기술 비슷하겠죠? 예, 맞습니다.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241 평선을 돌파 못했죠. 돌파 못했습니다. 그렇죠. 낙서한 거 좀 지우겠습니다. 241평선 올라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한전산업 여기서 왜곡 현상이 있었네요. 시장이 바뀌면서 이 정도 우하향하는 추세를 상방으로 벗어난 것 같아요. 일단은 241평선 올라타서 지지받아야 됩니다. 지지받는 모습 나와야 된다. 어차피 우리 기술하고 똑같이 움직일 것 같은데요. 자, 요것도 요 그림으로 보면 저 241평선 정배열에서 241평선까지 깼다가 다시 241평선 올라타야 돼요. 예전에 현대로템이 신고가 보여주고 241평선에서 쌍바닥 그리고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 241평선을 올해 2월 27일에 깼습니다. 시장 안 좋을 때 깼다가 다시 올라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화오션 이렇게 요거 60일입니다. 60일이 평선 깼다가도 회복해주고 지지받는 모습 나와야 된다. 물론 또 다시 깰 수 있겠지만, 그렇죠. 에코프로도 제일 셀 때는 60일선을 깼다가도 회복하고 다시 신고가 갔단 말입니다. 그래서 한전산업 241이 평선 돌파하고 옆으로 좀 기는 모습 나와줘야 된다. 그 다음 한미반도체 진짜 오랜만이네요.
이것도 딱 이 그림이죠. 딱 이 그림이죠. 정배열이죠. 60, 20, 60, 120, 240, 481이죠. 그리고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뭐 딱 맞지는 않지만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맞네요. 다시 지워보고 저 최고점하고 요 최저점의 중간짜리 반등, 지금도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값 반등입니다. 요 구름대 위로 올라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그림으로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이 되느냐, 아니면 반도체가 좋아지면서 구름대와 481 이평선이에요. 481 이평선을 회복하고 이런 식으로 가주느냐. 요거는 요 고점, 요 고점, 여기 또 여기 삼각형이 또 이렇게 나왔네요. 보니까 이평선 개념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481 이평선 딛고 올라가는지 봐야지 됩니다. 여기 있죠. 여기 481 이평선. 그러니까 한미반도체가 60일 깨고 120 깨고 240 깨고 480 깨고 회복을 하고 다시 신고가를 가느냐, 그죠? 480 아래에는 뭐가 있다고요? 480 아래에는 뭐가 있습니까? 이거 깨지면 뭐 보러 갑니까? 1001 이평선 쭉 당겨봅니다. 1001 이평선 있잖아요. 1001 이평선까지 내려왔었죠. 그 요번에 또 480 돌파 못하면은 이거 밀릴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는 어디까지 내려왔다? 요 자리까지 내려왔다. 에코프로는. 아무리 잘 나가는 주식이라도, 그러니까 한화오션도 언젠가 이런 모습을 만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한미반도체 연기금 들어왔다 나갔다가 꾸준한 수급 주체는 없습니다. 현재 물타기는 적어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만약에 물타기 한 거 있어도 481 이평선 깨지지 않으면 홀딩, 물타기 한 거 481선 깨지면 손절. 그 다음 종목은 마지막으로 대명에너지.
대명에너지는 요 패턴입니다. 요 패턴. 요건 정배열에서 차례대로 내려오는 거고, 이건 역배열에서 차례대로 올라가는 과정의 대명에너지라는 겁니다. 이렇게 정배열 상태에서 내려왔죠. 역배열 만들고 돌아서고 있죠. 자, 이것도 최고점에서 저점 중간자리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인데, 아이고야. 자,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그렇죠. 또 요 자리까지 왔다가 여기서 이제 또 밀리면은, 요게 이제 쌍봉이 될 수 있어요. 밀리면은 이거 올라타야 됩니다. 절반값 올라타야지 더 상방으로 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18,730원. 절반 가격 넘겼네요. 다시. 아이고, 누가 이렇게 낙서를 심하게 했나. 대명에너지 이평선 다 지우고, 이평선 다 지우고 봅니다. 이 고점하고 요 저점의 중간짜리 반등, 요 중간자리 요걸 봅니다. 요걸로 딱딱 맞을 것 같으면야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 요렇게 되겠네요. 큰 파동으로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하락한 값의 절반값 반등, 절반값을 이거 넘겼네요. 넘겼습니다. 18,780원 깨지지 않으면은 한번 직전 고점인 27,500원짜리 바라볼 수 있겠다. 다시 이평선으로 돌아와서 양음양 패턴이네요. 양봉, 음봉, 양봉. 또 음봉 하나 줄 수 있습니다. 음봉 주더라도 그렇죠. 이렇게 거래량 적은 음봉 한 번 줄 때 5일 이평선하고 볼린저 밴드 상단 건들지 않는 음봉 나오면서 다시 빵 치면 이거는 전형적인, 그렇죠, 양음양 패턴의 개미들 돌아가시게 만드는 차트다. 음봉에 손절하면 다음날 양봉, 양봉에 매수하면 다음날 음봉, 손절하면 또 다음날 양봉. 미치는 거예요. 5일 이평선 깨지지 않는 홀딩으로 가봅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